배가 너무 약해요. 여기 뭐 있나? 뭐 없어요. 황소상어네요. 미션이 어딜까? 여기 있네요, 미션이. 여기는 어디지? 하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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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바나 가기 전에, 이 상어 잡아보고 싶은데. 아니면 이거나. 흑동고래 또 없나? 근처에? 여기도 있네요, 흑동고래. 아, 근데 이런 데가 안 열려있네. 아, 어떻게 하지? 그냥 가겠습니다. 하바나로 여행을 떠납시다. 암살 미션. 아, 암살기가 하나 있네요. 자, 신뢰의 도약. 뭐지? 왜 하나가 안 돼 있다 했지? 뭐지? 오자마자 암살 계약이 되네요. 그 뭔 경우지? 아니, 뭔 경우인데 왜 오자마자 암살 계약이 된 거지? 이상하네요. 뭐지? 이 이상한 경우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잠시만, 잠시만. 나 찾아야 돼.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암살하라고? 점프하면은 애들이 멈춰요, 잠시. 납시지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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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오케이, 끝났어요. 뭔지 모르지만 왜 이게 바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죽여요. 그냥 죽여요. 그냥 인간 방패를 하고, 바로 죽여요. 또 죽이죠. 또 죽여요. 또 죽이고, 또 죽여요. 이 아저씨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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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왜 미션이 바로 됐지? 희한한 경우네. 그리고 이 맵 전체가 이렇게 돼 있어요. 뭐지? 여기가 안 됐네요, 여기가. 여기가 왜 안 됐지? 빠른 여행은 되네요. 뭐지, 이 이상한 경우는? 설마 나 여기 찍혔나? 일단은 이거 찍고 여기로 빠른 이동할게요. 신뢰의 도약. 나 왜 이렇게 돼 있지? 하바나에 뭐 들어오면 안 되나? 하바나에 들어오면 안 되는 병이라도 걸렸나?
오케이. 여기 올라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가는 곳이 있나? 그냥 갑시다. 안녕 얘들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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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난 바쁜 사람이야. 나 바쁜 사람이야. 올라가고 또 올라갑시다. 담장을 넘듯이. 좋아요. 완벽했어요. 다시 올라가 보죠. 뭔가 해적이라서 하바나에 들어오면 안 되나봐요. 하바나 먹혀서 그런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이유를. 평온하다. 자, 바로 여기로 갑시다. 여기가 가깝나? 아, 여기가 가까워 보여요. 좀 더. 자, 실내의 도약. 뭐지? 이 렉은 뭐지? 아, 구해주기 싫어요. 바로 갑시다. 미션. 미션이 궁금한 관계로. 여긴가? 여기 아니네? 올라가는 건가? 올라가는 건가 봐요. 위에 표시가 나네요. 아, 누구지? 아, 그 여자네요? 오염된 피? 이 여자 암살 계약에서 만났는데?
Ah, Captain Kenway. I'm assuming this is the friendliest face you've seen since dropping anchor?
Is Havana under curfew on my account?
그런가 봐요.
Aye. Torres seems to think someone's coming after him.
통행금지령이구나.
He's not wrong.
A monkey-looking thing. Is that what I think it is?
Aye. Watch.
자, 보인다!
See the blood of the governor.
보인다!
We can see through his eyes.
오.
That's by the church.
Keep this safe. Just in case.
I'll be at the bureau.
이 여자 못 믿을 것 같은데. 고마워. 내가 잘 팔게.
Good luck.
이럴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한데? 워낙 배신을 많이 당해가지고 느낌이 안 좋네요. 자, 한번 맵 지도 한번 보죠. 여기로 들어가는 거네요. 빠른 이동하면 안 되나? 나 보이니? 절로 올라가야 되나봐요.
죽어, 죽어, 아저씨. 왜 갑자기 렉이 걸리지? 희한하네. 희한해. 희한해. 올라가고. 뭐야, 이럴 거면 왜 일로 올라가겠어. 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왼쪽으로 올라가고, 다시 위로 올라가고, 다시 왼쪽, 왼쪽, 위, 위 안 되네요. 자, 대각선으로, 자, 올라갑시다. 다시 오른쪽으로, 위로. 등산 참 쉽죠? 다시 올라갑니다. 상자가 있네요. 놓칠 수 없어. 사다리. 이런 센스. 뭐 고치세요? 그냥 부시는 것 같은데? 내가 근데 여기 왜 올라갔지? 누구 찾으러 올라왔었는데? 여기서 보일라나? 어디 있나요? 저 아저씨들은 아니네요. 아직 4명 더 있는데. 2명, 빨간색이군요. 버려요. 무섭다. 빨간색이군요. 버려요. 역시, 높은 데서 적을 찾아라. 저 누군가 있긴 한데. 일단 내려갈게요. 죽진 않겠죠? 오케이. 어디 있는 거지? 여긴 아닌 것 같아요. 뭐지? 아니, 아, 죽겠다. 안 죽네요. 아저씨, 누구 없나요, 진짜? 여기 아니에요? 아저씨도 아니에요? 누구죠? 도대체 내가 찾는 사람 도대체 누구죠? 다 죽이면 여기 중에 있나? 없네요. 돌리고, 다시 베고, 또 베고, 또 베고, 무작정 베고, 없나 보네요. 아, 여기 안에 어디 있다는 거지 도대체?
토레스 찾기. 토레스, 토레스, 토레스. 저건 아닐 테고. 아니고. 토레스야, 어딨니? 토레스야, 아니고.
¡Para! Tengo una pregunta.
토레스야, 어딨니? 토레스야. 아까 4명도 아니었는데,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가까우니까. 아닌데. 토레스야.
Debemos una
찾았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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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들켰으면 안 되는데.
¡Sal de ahí,
아, 이런 어이없는 경우가? 바로 앞에서 찾고? 아, 너무, 너무 목소리 크게 찾아다녔나봐요. 됐다. 자, 미리 찍어두고. 수두두두둥, 수둥. 토레스가 저 갑옷 입은 애인가? 아, 그런가봐요. 갑옷 입은 애 원래 있었죠. 주위에.
Señor, disculpe, pero ¿por qué tenemos que entrar ahí?
나의 은신은 완벽하지.
Ya han enviado a la mayoría de la flota.
비켜. 다 비켜.
¿Estás cuestionando una orden directa, soldado?
은신할 거야.
No, señor, pero es que... Bien.
이제 얘 죽이고 할아버지 죽이는 건가? 자,
¡Atención!
차렷! 경례! 미행하는 건데 큰일 났네. 아, 좋아요. 점프!
La entera en alerta por esos asesinos.
Calla. Un rubor acaba con la confianza más rápido que una bala. Ni menciones a los asesinos.
이렇게 붙어있으면 저격수가 못 보겠죠?
He oído historias sobre ellos. Espero que te equivoques.
아, 저기 두 명이 딱, 아, 쳐다보고 있네.
Ahí, los otros dos.
올라가서 저격수를 죽입시다.
Antes de que os las tenga que cerrar yo. Señor, sí, señor.
좋아요. 이렇게 보고 저격수 죽이고 위로 올라다닙시다. 좋아요. 죽이고 깔끔하게 올라가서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내려가요.
Oh, Dios, ¿ahora qué?
왜?
Gracias, señor. Esos prisioneros. ¡Cállate! Bien, continuemos. Vosotros, seguidnos. Y esta vez no vayáis a meter la pata.
따라가면 되겠죠? 위에서. 스나가 보지 않는 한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 멀리 스나가 있는데, 오네요. 아, 이렇게 올 수가. 아, 자, 다시. 못 봤죠? 제 죽이러 갑니다. 쭉! 숨고.
자, 안 보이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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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ntre las cejas.
아, 아저씨, 제발.
El pichón está a tiro.
아저씨, 제발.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잠자게 하면 되겠죠? 훗! 좋아요. 얘네들한테 들키는 건 상관이 없나봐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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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좋은 시스템. 다시 올라가고. 아, 저 뭔가 있네요. 아, 노래가 있는데. 노래 먹으러 가다 죽겠죠? 뭐야, 왜 한 바퀴 도는 거지? 안 되겠네요. 그냥 뛰어요. 뛰어서 안 먹여주니까 얘만 죽여요. 자, 원래 이 정도면 알만 할 텐데 소리 듣고 죽여요. 자, 들어갔죠? 딱 쟤만 저렇게 있구나. 아니야, 찍어, 찍어, 또 찍어. 또 찍어. 왜 안 찍혀? 아니, 전투 피해서 살해하라고? 아니, 말이 되는 소린가, 이게? 전투 피해서 살해하라니. 말이 안 되잖아. 자, 일단은 이렇게 찍고. 자, 일단은 안 무네요. 좋아요. 그쵸? 이렇게 해서 숨고. 아, 이것도 어떻게 죽이지? 보내만 죽이는 겁니다. 자, 죽여서 몰래 죽이고, 얘도 죽이고. 좋아요. 또 얘도 오죠? 완벽해요. 한 명씩. 맛집이에요, 맛집. 뭐 이렇게 맛집까지야. 자, 들릴까요, 휘파람이? 저 자죠?
좋아요. 죽이고, 그냥 놔둬요, 그냥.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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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올라가고, 한 바퀴 돌고, 핫. 야, 옛날에 왔었는데, 여기. 자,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는 길이 없네요. 좋았어. 헛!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높이가 좀 이상한데? 와, 떨어지겠다. 뭐지? 휘파람 못 부나, 이런 걸로? 어떻게 안 들키고 죽이라는 거지? 여기서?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씨. 올라가, 좀, 올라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오케이! 1초 만에! 좋아요, 다시. 좋아요. 아, 타이밍 안 맞았어요. 죽어, 죽어, 죽어. 너 때문에, 너. 너 때문이야, 너. 자, 뒤집시다. 자, 오겠죠? 아래 있군요. 아, 깜짝 놀랐네. 경계가 있어서 오는 거겠죠. 일반 장전! 좋아요. 이렇게 죽어, 죽어. 살이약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암살하는 게 가장 낫겠죠? 한 방에 죽이는 거니까. 이쪽에 한번 다시 올 때 한번 해봅시다. 토레스. 토레스는 그 할아버지인가? 그러면? 할아버지처럼 생겼는데? 야, 적들이 뭐야. 아, 이 아저씨. 아, 여 아저씨 좀. 아저씨 좀. 오케이, 좋아요. 들켰는데 총 안 쐈어요. 다시 뒤지고.
이게 그 유명한 전설의 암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경계를 늦추지 마라. 일단은, 아야, 왜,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아야야야야야야, 얘 말고, 얘 말고, 얘 말고, 얘 말고, 얘, 예!
You're done, Torres.
어? 아니, 가짜잖아? 아니,
This again, eh?
이 아저씨가 감히 나한테? 아저씨, 나는 총이 있다고요, 총이. 아, 네! 아야, 인간방패 쓰래잖아, 인간방패. 아저씨, 인간방패 쓸게. 사격해, 빨리 사격해, 사격해, 아. 아. 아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너 죽었어, 너 죽었어. 아야야야야, 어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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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거 가지고 안 돼요, 아저씨. 이미 나는 망했어. 방패를 벌써 망했어. 일로와. 돌려, 돌려. 그래? 헛! 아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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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시, reloading. 헛! 반격, 반격하자. 반격! 아파. 아, 그냥 총하자. 아, 에이, 에이, 나쁜 놈아, 에이, 나쁜 놈아.
If you could speak, mate, it would gladden me to hear your side.
<laughs> 말을 못해.
You humbled me once, and I took that hard lesson, and I bettered myself. Die, knowing that for all of our conflict, you helped make a soldier out of a scoundrel. Leave this life for a lasting peace, down among the dead.
끝났네요. 아니, 탈출해서 숨으라고? 나는 전사다. 전사다. 아, 전사라고. 아, 전사라고. 전사다. 나는 전사다. 다 죽이고 가겠다. 다 비켜. 다 비켜. 인간방패 쓰고 한번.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아, 반격이다. 다 비켜. 얘들 좀 센데? 아, 아!
다시. 다시. 어! 아니, 이걸 못 피했단 말이야? 아니에요. 저 전사 아니에요. 이제부터 전사 아니에요. 자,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비키세요. 지나갈게요. 저 전사 아니에요. 비키세요. 저 이제부터 이제 도망자예요. 비키세요. 아무도 없죠? 아, 숨을라 했는데 좀 늦었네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저 도망자예요. 아저씨도 비키세요. 아, 저기 두 명이 쫓아와 버리면은, 아, 돼지야 비켜. 아, 숨을 데가 마땅치 않네요. 바로바로 있으니까. 비키세요. 비키세요. 아, 여기 들켰다. 지금 숨어도 들켰다. 비키세요. 오케이, 우리 팀. 자, 올라가지고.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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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늦었어. 아, 벌써 빨간색 떴어. 있나? 못 봤겠죠? 벌써 들켰어요. 비켜, 비켜. 아니, 얘들아, 나에게 좀 시간 좀 주면 안 되겠니? 좀 약한 애들이지, 너희들. 그렇다면 나는 전사가 되겠어. 헛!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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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이다! 하! 차! 죽어, 죽어, 죽어. 목에 찔리고, 너. 허! 뒤에도 눈이 달렸지. 자, 여기도 죽고, 여기도 죽고, 허! 반격이다. 반격에는 아무도 안 되지. 하! 좋았어. 허다, 반격. 컷! 퍼킹! 사각! 넌 좀 세구나? 좋아요. 끝났죠? 자, 바로 숨읍시다. 여기 숨을 데가 있네요. 좋아요. 안내서 이동하다. 아, 좀 먼데. 숨은 뭐해? 또 이럴 텐데. 아, 뭐야, 익명 상태가 돼야 돼? 아니, 저 아저씨가 날 자꾸? 이거 좀 이용하자.
¿En qué puedo ayudarlo hoy?
자, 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아, 이거, 두 개씩이나 업그레이드네. 금속이 200개나? 200개, 550개 정도. 설계도, 이거 설계도는 보물지도 같은 거 해야 되나? 아, 화포 이래서 약했구나. 200개도 없어가지고. 외양은 올릴 필요 없겠죠. 탄약. 좀 채우는 게 낫겠죠? 싸네요. 생각보다.
화물 판매. 이게 좀 많죠? 반만 남기고. 다시. 아니, 전체는 말고. 반만. 가자.
Seguro que será provechoso para los dos.
돈 많이 생겼다. 딱 상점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뭐 좋은 거 있나요? 피해 5가 낫나? 속도가 느려도 피해 5가 낫나? 권총 세트. 이게 다 가장 좋네. 의상. 비싸네요. 미술품 필요 있나? 미술품이? 그냥 가죠. 별로 살 게 없네요. 멀어, 멀어, 멀어. 저기 있네요, 적들. 뭐지? 뭐지? 이거 처음 보네요, 이런 거. 처음 보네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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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서 암살. 뒤지고. 바로 갑시다. 얘도 죽이고, 이쪽으로 가면 들키겠네요. 저기 많아서 이쪽으로 갑시다. 점프, 굴르고, 다시 점프. 멋있었다, 방금. 다 왔어요.
We got word Torres left the city. Who were you chasing?
That vial was labeled Torres, but held the blood of his second. Where's he gone?
Left port this morning, heading west along the coast.
The observatory.
Will we follow?
Send word to Atabai. We've cornered our man.
아, 인간 방패 사용 못했죠. 전투 피하는 것도 안 되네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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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빠른 이동 갑시다. 어디 있나요, 미션님? 아, 여기, 아, 3개짜리? 아, 이거 좀 아닌데. 아, 이거 좀 3개짜리 좀 아닌데. 이렇게 해서 직선으로 가면 안 걸리겠죠? 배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긴 하는데. 일단 가는 길에 보이는 거 있으면 다 죽입시다.